김혁수 명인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주식회사 동명 피앤에스 대표 인쇄 명인 김혁수 명인님 모셨습니다. 네, 시상에는 손영철 대표님과 조영관 대표님께서 애써주시겠습니다. 대한민국 명인 인증서 주식회사 동명 피앤에스 대표 인쇄명인 김혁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2025년 4월 4일 대한민국 명품 명인 인증위원회 사단법인 도전한국인 본부. 김혁수 대표님께서는 주식회사 동명 피앤에스를 이끌며 인쇄 분야에서 명성을 떨치셨죠. 뛰어난 기술력과 품질로 고객에게 신뢰받는 인쇄 명인으로서 한국 인쇄 산업 발전에 기여한 바가 크십니다. 네, 오늘 명인으로 수상을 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김혁수라고 합니다. 저는 인쇄만 한 지 지금 만 48년 넘었습니다. 그리고 애들 3명 낳아가지고 3명 다 대학 졸업시켜가지고 다 결혼시켰고요. 이렇게 해갖고서는 자녀 부분에 대해서는 애국한 걸로 됐고요. 55살 때 대학교 들어가가지고 학사로 해서 졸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작년도 2017년도에 모범납세자상 국세청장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작년에는 유튜브 인쇄소 혁성이라는 걸로 해가지고 올라가는데 지금 한 10개 정도 올라갔나 그런데 아직 구독자 수는 지금 108분인가 되고요. 그래도 올해 또 이제 그 상표 등록 요것도 한 개 있고 특허 출원도 하고 그렇게 한다는 계획을 그 추천인 분께 말씀드렸더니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아마 제가 선정된 걸로 이렇게 얘기 들었습니다. 하여튼 고맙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네, 우리 명인 부분은 30년 이상의 그 업적 이루신 분들인데 48년이면 충분하신 것 같습니다. 우리 명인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다시 한번 기념사진 촬영하시겠습니다. 네, 도전한국인 10인 대상 명인 부문 김혁수 대표님, 명인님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네.